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냥이초코입니다. 오늘 이제 이 편 이제 다섯 개 올린 거 유튜브 그걸로 이제 정복하기, 여기 점프맵 정복하기를 해볼 거예요. 이 편입니다. 일 편은 못 보신 분은 일 편 보고 오세요. 마지막 팔 단계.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. 이거는 짧을 거라고. 이번에는 판이 없어요, 여러분. 아! 오, 다른, 다른 곳에 가서 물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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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가져와야 돼. 물. 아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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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뜨거워. 와. 이래서 다이아 갑바를 준 것 같아요. 후. 자, 이 팔 단계도 제가 깰 수 있을 거예요. 음, 어려울 것 같아요, 참. 호잇, 호잇, 또, 시프트, 호잇, 어, 호잇. 오, 이런 건 되게 어려워요. 조심조심해서 갑시다. 어, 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 누르면서, 호잇, 됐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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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시프트, 어, 시프트, 어, 시프트, 오, 살았어요. 이 상태로 시프트하고 뛰면은 망하는 거예요. 어, 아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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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뜨거워. 빨리 수영해서 가야 돼. 허이. 어, 그래서 다이아 갑바라서 다행히도 안 죽는다. 자, 빨리 점프, 점프, 점프. 어, 오, 다행히도 살았다. 뜨거우니까 물 갖다 오지 말고 몸, 온몸으로 즐기며 뜨거움을 이겨냅시다. 헛, 헛, 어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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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박자 맞춰서, 아! 미안해. 어, 어, 물 갔다 와야겠다. 자, 진짜. 어, 여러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이거를 써서 여기다가 도구에다가 물 어딨지? 양동이 추가하고 여기다가 물을 둬야겠어요. 아, 뜨거워. 어? 이거 안 없어지네. 이런 거는 버려주고. 이번 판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. 짧을 거라고 했는데, 아! 기네요. 어? 설치를 안 했구나. 엉덩이 하나 더 추가하면 돼, 뭐. 버리고. 다시. 어이, 어이, 어이. 어, 떨려서 안 올라가진다. 아!
아, 여기 한 칸 이거 따, 따닥 버튼 누르지 않고 달리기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호이, 호이. 시프트도 안 쓰고 당연히 호이. 시프트 안 쓰고 호이. 오케이. 시프트나 이런 거 안 쓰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하, 하, 한 칸, 아, 하, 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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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여러분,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일 단계가 쉬웠는데. 어. 여러분, 저에게 넣어주세요. 아! 그, 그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, 블럭 다섯 개 이용하겠습니다. 대신 안 꺼낼게요, 다른 건. 음, 아, 이거 다섯 개. 다시 캐면 안 되니까. 다섯 개 이거 쓰도록 할게요. 어차피 인벤 세이브가 돼 있으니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정말 어려워요, 지금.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따닥 버튼이랑 시프트 버튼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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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트, 하, 타, 흠, 하, 시프트, 아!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음, 네, 아, 네, 네. 여러분, 이번엔 깹니다, 진짜. 아, 다음번에 깹니다. 다음번에. 헉, 제 가마트 하나 없어졌나봐요. 어, 이거 말고. 헉, 벌써 갑옷 다 달았어. 여러분, 꺼내도 되죠, 이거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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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갑옷을 다 써갑니다. 오, 망했습니다. 오, 하나 더 깨졌다. 아, 어떤 게 깨졌지? 신발 깨졌다. 호이, 호이, 호이. 보다, 아, 나에겐 무리한 도전이었던 건가. 오, 하나 더 깨지면 안 돼. 여러분, 다이아가빠 하나씩 더 꺼내겠습니다. 음, 음, 도구에서 이거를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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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씩 추가.
자, 이거를 이렇게 하고, 호잇, 호잇. 여러분, 이번에 진짜로 깰게요. 보시고. 에헴. 여러분, 제가 못 깬 건 아쉽지만, 못 깨서 아쉽습니다. 어, 달 부족. 에메랄드 하나와 에메랄드 하나. 이게 히든 상자 가지러 갈게요. 케이크. 케이크를 마지막이니까 챙기고, 이거 부시고, 음, 균형 맞게 여기도 부시고, 요것도 부셔서 여기서, 응? 에메랄드 블록을 딱 작업대 하나 꺼낼게요. 잠시만요. 따따따따따따따따. 음, 그냥 나무를 꺼내는 게 낫겠죠? 나무, 나무, 나무나 한 개 추가. 음, 나무 추가 안 됐네. 그럼 다시 추가. 음, 나무 추가. 됐다, 추가. 나무부터가 추가됐었네. 자, 이거는 멀리에다가 설치해 둘게요. 호이. 이걸 해놓고, 내가 이걸 두고, 케이크도 두고, 잡탄템들은 버리고, 이거는 그냥 설치하고, 호이, 시프트 눌러서, 호이, 됐다. 그리고 다이아 풀 세트 다시 입고, 됐다. 이거 한 번씩 버려주고, 호이, 호이. 그리고 보트를 여기다 설치해주고, 생성. 어, 잘못했어. 보트 활성. 죽을 것 같아. 왜 그래? 어. 응, 부시고. 다시 여기다가 톡 설치하고 생성. 그 다음에 이거를 해서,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자, 이렇게 유튜브 다섯 개 올리기, 이제 행복, 행복으로 정복, 이거 점프맵 정복을 해봤는데요. 어, 다 깨지 못했지만 마지막이 어려워서 못 깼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. 지금은 여섯 개지만 비록 이제 동영상 일곱 개인가? 아, 일곱 개구나. 일곱 개지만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고, 그럼 안녕. 어? 안녕. 얼굴 나오게 안녕.